앨범 내신 거 축하드린다고.
응?
꽃상.
어머 어머 웬일이야. 앉아요. 미치겠다. 내 노래가 좋긴 해.
<laughs>
노래 좋아. 아, 내 노래 들으면 눈물 나. 슬퍼. 나도 슬퍼. 응. 어디서 왔어요? 그 혹시 그 무당 아니야? 본인 무당이잖아. 본인 무당이잖아.
저 받기는 했는데 봤는데 그냥 받자마자 헤어져.
응. 어쨌든 방울부채는 들었잖아.
네, 맞아요.
신고 며칠 했어요?
신고 3시간 했습니다. 신고 3시간 하고 제가 신고 타는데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 청배하시는 분이 청배하시면서 막 담배 피시고 <laughs> 막 이래가지고 제가 신고 타는 중에 너무 화가 나서 이렇게 하는 게 맞냐 하면서 제가 오히려 막 그냥 화가 나더라고요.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막 우라통이 터져서
신을 언제 받았어?
오래 오래 받았어요. 받았는데 제가 이제 너무 급하게 받게 된 건 중요한 건 저희 어머님이 다리를 자르셨는데 저희 오빠가 똑같은 증상으로 아파온다고 해서 그냥 정신없이 너무 급하게 받게 됐는데 그 분이 제가 너무 마음이 급해서
그 분이 누구예요? 유튜브에 나와요?
나오시긴 하는데 막 유명하신 분은 아니에요. 그분이 보시기엔 제가 영검하다고 생각하셨는지 자꾸 유튜브 신굿을 하고 근데 갑자기 서울에 사무실을 얻자고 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서 저한테 뭐 굿을 많이 따야지 돈을 많이 번다. 이제 제가 경제적으로 지금 좀 힘든 상황이니까 그때부터 해서 뭐 무료 점사를 많이 지금 뭐 사람을 대기시켜 놨다부터 해서 막 저를 막 너무 돈벌이 수단으로 보시는 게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냥 나왔어요. 옥수그릇도 제가 그냥 만물상 가서 유튜브 보면서 하나하나 사고 막 이러면서 그냥 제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가지고 기도 그냥 집에서 이렇게 하면서 하고 지금 직장 생활 다니고 있는데 제가 이 길을 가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왜냐하면 제가 본 게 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너무나 큰 그 장군님 모습을 봤거든요.
뭐를 봤어요? 자, 뒤에 PD님 얼굴 보면 뭐가 보여? 나오는 대로 한마디만 말해봐.
피디님 그래? <laughs>
편안하게. 괜찮아.
근데 왜 슬퍼 보이지? 네. 집에 무슨 일 있나? 왜 슬퍼 보이지?
그게 다야? 누구보다도 행복한 우리 PD다.
아, 그러시구나.
자, 본인이 이 무당의 그 3일굿을, 아니 3시간을 했다 그랬잖아?
네네.
신굿의 절차를 알아?
아니, 저 아무것도 모릅니다.
1박 2일은 삼산을 돌아야 돼. 2박 3일은 신굿을 해. 총 5박 6일이거든?
네네.
5박 6일을 해서 신당에 가서 신당 점안식까지 해야 끝나는 거야. 이게 신굿의 절차야. 자, 지금 여기서 잘못된 게 자체가 일단은 나는 무당이 됐고 나는 내가 본 게 많고 느끼게 너무 많아서 나는 이 무당의 길을 가야 되는 사람이야. 나는 본인을 보면 무당의 얼굴보단 비구니 얼굴이 많이 보여. 그리고 집안에 불렸었던 대신들이 있어야 이 길을 가도 편안히 갈 수 있어. 여기는 대신줄이 아니라 비구니 스님줄이 강해. 절.
저희 친할머니의 동생분이 저희 요렇게 집 방 안에 요렇게 다락방에 부처님 상을 모셔가지고 기도하시고 이러시긴 하셨어요. 어릴 때 그걸 제가 보긴 했어요. 부처님 상 요렇게 한 켠에, 벽면 한 켠에 모시고.
신은 두 가지가 있어. 타고 태어나는 신, 만들어지는 신, 인간한테 만들어지는 신. 본인이 만들어낸 거야. 나는 한 번 듣고 내 몸좀 할머니, 아, 난 할아버지 같아. 내가 혼자 스스로 내가 나를 만들고 내가 판단을 하고 내가 판단을 저버리는 사람이 본인이야. 그리고 아까 엄마가 다리를 절단하셨는데 오빠가 또 그런다며. 너희 집에 그럴 일은 없어.
그랬는데 제가 이제 신굿을 하고 나니까 오빠가 또 괜찮아졌다고 하더라고요.
근데 그거를 믿어서 그걸 하고 나서 오빠가 잘 괜찮아졌다라는 거는 이거는 소위 말해서 그렇게 믿고 싶은 것도 있어. 그리고 우리 진짜 신명이 와 있지. 너 회사 생활 절대 못한다. 다 끊어놔. 다리고 허리고 뭐 가지고 다 끊어놔. 진짜 신명이면. 못해요. 다른 데 나갈 생각 엄두도 못 내게. 무병이 오기 시작하면 땅을 겨요. 먹지도 자지도 다 먹은 것도 없이 넘기고. 그러면서 누워가지고 집안의 식구들 점사 다 칩니다.
그런 적 있으세요?
아니요. 그런 적 없어요. 뭐 점사치거나 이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
옥수그릇 같은 거 자꾸 사들이면 귀신 불러들이는 거야.
아니, 제가 이제 받았는데
야, 3시간에서 뭘 받아 개조지나 씨부라.
<laughs> 아니 근데 꿈에서 자꾸 나와요.
야!
꿈에서 자꾸 뭐
봐봐.
진짜.
나는 신병 공개 테스트에 심사위원으로 많이 나갔어. 그러면 신병 공개 테스트에 심사위원 딱 나가서 제가요 꿈에서요 뭐 방울부채 받고, 야 그럼 꿈 꿔서 방울부채 전부 다 신 받아야 돼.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이제 했어.
맞죠, 맞죠, 맞죠.
그게 나한테 하는 말이야, 이년아. 저 똑띠기야. 저 이거 저 똑띠기야 이거. 아이고 환장해. 야 나중에 저기 사업하려니 저 왜 저지랄하고 사는지 알 수가 없다니까 저거. 아이고 니고 집에 니가 망해놓도 환장해 죽어. 만들어내지 마가. 아, 나는 꿈을 꾸면 아침에 딱 일어나 이 씨발 재수없는 꿈 꿔 다 테테테 해버려.
선생님 제가 그래가지고 제가 이게 잘못 3시간밖에 안 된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한 10군데를 갔거든요.
앞으로 100군데 가도 다 너보고 신 받으라 그래. 왜 그런지 알아? 돈이니까. 나는 너의 얼굴을 봐서 너 얼굴에 신이라는 얼굴은 난 못 봤어. 방울부채 소리는 귀에 딱 들려서 내가 들은 거는 저게 신을 받았구나. 방울부채 소리만 들었지. 그냥 너가 이 신명의 길을 가야 되는 신의 제자의 얼굴은 못 봤어 나는. 누가 너를 네가 무당이 되려면 누군가 널 만들어 놔야 돼. 점도 많이 쳐보면 늘어. 굿도 많이 해보면 늘어. 그러면 무당을 해먹어. 그렇지 않으면 힘들어. 무당 인간들한테 사기만 맞고 살아야 돼. 가리가 잘못됐어. 뭐가 잘못됐어. 잡신이 씌어서 뭘 풀어내야 돼. 뭘 풀어야 돼. 왜 무당의 사냥감이 되려고 그래? 무당한테. 하지 마. 나중에 장사해. 난 너 장사하는 거 보여.
아 정말 무슨 장사를 해야 될까요, 선생님? 저 물 장사해야 될까요?
잘 알면서 개 같은 년. 물장사가 맞지. 그럼 뭐 씨부라고 뭐 네가 어디 공장 가가지고 씨부라고 뭐 쇳덩이 만지고 넌 그러다 뒤져. 아이고 환장해주고. 사람 보는 눈이 있어 네가.
네.
다른 사람 네가 무당이라서가 아니라 예감 직감이 다른 사람보다 네가 10배 10,000배가 높아서 인간을 기차게 봐 네가.
근데 왜 남자 보는 눈은 없어?
야! 씨부랄 닭띠 새끼가 뭐 남자가 어딨어 네가. 환장해주고. 너 남자 복 빼고 다. 야 달구 새끼요. 씨부랄 달구 새끼들은 남자들 없어. 야 닭띠는 신받으면 둘 중에 하나야. 잘 물리면 하늘이 아니면 땅이요. 중간치기가 없어. 달구 새끼들은. 환장해 죽어 내가. 아이고 당기지 마 이제. <laughs> 야 나중에 돈 많이 벌어. 너 큰 돈 벌어. 두고 봐 너.
알겠습니다.
이 이마박이 세상에 500만 불짜리 이마박에 큰 돈 벌 일이 있어. 돈 벌어서 할매 대매 사갖고 와. 알아서! 이제 기 들어가.
기어 들어가.
<laughs> 시원해? 그럼 됐어.
네,
응.
감사합니다.